아, 이걸 어떻게 손대야 될지 모르겠잖아, 그치? 자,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x의 범위가 일, x, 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들을 관찰해 보니까 밑이 이고 밑이 이야. 음, 그럼 나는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해 봐야겠어. 그치? 근데 밑이 이는 무슨 함수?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 자, 여기다가 밑이 이인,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해봅시다. 그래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요. 밑이 이인, 그 다음에 밑이 이인 이렇게 로그 함수를 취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자, 그럼 얘는 진수가 일이니까 얼마야? 영이야, 영. 여기는 로그 이의 x고 얘는 밑하고 진수 같으니까 일입니다. 아, 로그 이 엑스. 자, 얘를 찾아냈다. a는 영과 일 사이래, 그치? 아, a는 영과 일 사이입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어, c도 찾아낼 수 있다? 우리는 또 어떤 공식을 아냐면 이런 공식을 알아. 로그의 a, b 밑하고 진수를 바꾸면 바꾸면 역수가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역수. 밑과 진수를 바꾸면 공식 중에. 자, 그러면 로그 이엑스랑 엑스이랑 오, 옳거니, 그치? 자, 이거 바꿀 수 있겠지, 그치? 어, 얘 밑 조건 해당돼, 봐봐. x는 일과 이 사이니까 영보다 크고 일 아니잖아, 그치? 자, 바꿔볼게요. 자, 바꾸면, 자, 로그 엑스이는, 자, 봐봐. 로그의 엑스이는 이거의 역수니까, 그치? 역수랑 같은 거니까 얘는 일보다 크겠지. 이해돼요? 이런 관계. 이해됐습니까? 어. 오케이? 이거잖아. 얘랑 같은 게 뭐라고? 얘랑 같은 게, 얘랑 같은 게 이거야. 로그의, 로그의 x의 이분의 일이 일보다 큰 거잖아. 그럼 뒤집어 주시면 일보다 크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로그 엑스이, 로그 엑스이는 일보다 큰 거야. 아, 얘 c는 일보다 큰 거. 자, 찾았어. c는 일보다 크다. 그럼 이제 b를 해봐야 되는데, b는 로그 이엑스를 제곱한 거거든. 제곱한 거야. 자, 선생님은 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A에서 B를 한번 빼볼게. A가 로그 이엑스잖아. 빼기 B는 로그의 이엑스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그쵸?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 얘 조심할 거는 뭐냐면 이거 x의 제곱이 아니라 전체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는 못 나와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이거는 틀린 거잖아. 로그의 이의 x의 제곱이랑 이거는 전체 제곱한 거고 얘는 진수의 제곱한 거고 얘는 앞으로 나올 수 있지만 얘는 못 나온다고요. 자, 얘는 못 나오고, 자, 그러면 로그 이엑스, 로그 이엑스가 계속해서 곱해져 있을까? 하나 끄집어낼 수 있지. 로그 이엑스를 끄집어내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입니다. 요렇게 하나 표현되잖아. 이해돼? 자, 그러면 로그 이엑스는, 로그 이엑스는 아까 어디 있었어? 영과 일 사이, 일보다 작아. 일보다 작다고. 여기 있잖아. 로그 이엑스는 일보다 작은 수야. 얘가 일보다 작은 수야. 일보다 작은 수, 일에서 일보다 작은 수를 뺐어. 그럼 얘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지. 일보다 작은 수잖아. 영과 일 사이 있는 수야. 자, 양수야. 얘도 영과 일 사이 있는 수잖아. 로그 이엑스는 영과 일 사이에 있다며. 그치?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A에서 B를 뺐더니 양수래. 그러면 A가 크겠지. 이렇게. 이해돼요? 오케이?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 얘가 영과 일 사이 있는 수다? 영과 일 사이 있는 수를 제곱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더 작아져. 이분의 일 제곱해봐. 사분의 일 되잖아. 그치? 삼분의 일 제곱해봐. 구분의 일. 그치? 영과 일 사이 있는 수를 제곱하면 더 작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 A가, A가 있고 B가 어 이걸 제곱한 거니까 얘가 더 작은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어, 관계는 어떻게 돼야 돼? 지금 A랑 B랑 했을 때는 B가 더 작고요. A고요. C는 일보다 큰 거니까 C, C가 가장 크겠다. 그치? 자, 그러면 C가 가장 크고 씨에이비, 씨에이비 답은 삼 번. 이렇게. 오케이?